필요하겠죠. 그리고 Vessel, 야, Vessel, 저 서로 지금 EMP 때리고 난리 났어요. Irradiate, EMP. 와, 지금 마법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1과 스타크래프트 2의 만남, 스타1 vs 스타2. 오늘은 스타1 테란 대 스타2 테란의 테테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진영 빨간색 스타1 테란입니다. 스타1 테란이 최근에 뭐 bionic이면 bionic, mechanic이면 mechanic 둘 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공중전에서도 battlecruiser, 발키리, Vessel 이런 유닛들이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서 역시 스타1은 테란이 유리하다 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원작인 스타1에서는 테란이 초보자들이 가장 배우기 어려워하는 종족이라고 말하죠. 이제 mine 심고 탱크 siege board 하고 그리고 생산도 동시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손이 많이 가서 그런데, 여기서는 확실히 인터페이스가 편해지다 보니까 스타1 테란의 난이도가 많이 내려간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기존 스타1에서 나오지 않던 마법들이 나오고 있죠. 이제 메딕의 Optical Flare라던가 고스트의 락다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런 마법 유닛들을 활용해서 초반, 중반, 후반 가릴 것 없이 강력한 스타1 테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스타2 테란이 자, barrack과 command center 올려주고 있고요. 스타1 테란 역시 자, command center 지어주고 있는데 일단 뭐 서로 빠르게 command 올려주면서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 스타2 테란은 이제 가스를 두 개 가져가 주면서 factory를 올려줄 자, 생각이죠. 군수공장 올려주면서 병영에 반응로까지 지어줬고요. 그리고 스타1 테란은 이제 bionic을 선택해 주었네요. 3barracks 이후에 아카데미까지 올라가면서 marine들 쭉쭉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2 테란은 이제 해병 찍어주면서 땅거미 지뢰 이후에 우주공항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이러면 뭐 벙커와 지뢰로 수비를 하면서 이제 우주공항 유닛들을 사용해 주려는 그런 플레이죠. 스타1 테란은 이제 medic까지 추가해주면서 bionic rush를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사실 초반에 이런 스타1 테란의 bionic rush가 굉장히 세거든요. 이제 medic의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게 막아내는 게 쉽진 않은데, 여기서 marine 한 마리 잡아주면서 땅거미 지뢰 역시 잡혔습니다. 이제 탱크가 나오기 전까지는 위험한 상황이죠.
또 벙커에 일꾼들 대기시켜주면서 수비해냅니다. 이제 세 번째 사령부도 올려주고 있는 스타2 테란. 이러면서 해방선 뽑아주었는데, 자, 이 맵에 이런 자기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공중 유닛들은 좀 느려지는 그런 식의 장치가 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해방선이 들어왔고요. 마린들 stim 먹으면서 해방선 수비해냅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스타2 유닛들은 견제에 최적화된 그런 유닛들이 많죠. 뭐 해방선도 그렇고 뭐 밴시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견제 플레이가 정말 중요한 스타2 테란이고, 이제 스타1 테란은 묵직한 한방이 있죠. 그래서 유닛들을 일단 잘 모아주면서 이런 한방 체제를 좀 잘 갖춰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탱크도 추가해주고 있고요. starport도 지으면서 세 번째 command까지 올라갑니다. 스타2 테란은 이제 메카닉을 선택해 주었고요. 세 번째 사령부 올리면서 공성전차와 화염차도 나오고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뭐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뭐 고스트를 추가해주면서 락다운을 활용해주는 그런 플레이겠죠. 레이스가 나왔는데 해방선이 빠졌고요. 레이스가 해방선을 잡아내지 못합니다. 이제 뭐 optical flare도 지금 연구가 되었고요. 테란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아진 상황인데, 자, 스타2 테란이 버텨낼 수 있을지 들을 전진 배치시켜주고 있는 양 선수들. 아, 근데 여기서 탱크 한 마리 잡히고요. 야, 이거 탱크 두 마리가 다 잡히는 거는 이건 좀 큰데요. 탱크가 정말 중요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좀 손쉽게 잡힌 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dropship을 활용해주는 스타1 테란인데, 여기는 뭐 터렛이나 이런 게 없거든요. 지금 들어오면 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분들을 잡아주고 있는 스타1 테란. 아, stim marine이 확실히 정말 세죠. 그리고 지금 optical flare 뿌려줬습니다. 하지만 dropship 잡히고요. Optical flare가 해방선 이런 유닛들한테 걸리면은 이제 해방선이 시야가 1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꾼 견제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데, 사실 뭐 테란은 이제 스캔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옵티컬 플레이어가 활약하는 그런 상황은 좀 나오기 어렵긴 합니다. 뭐 프로토스나 저그는 이제 옵티컬 플레이어 맞게 되면은 정말 유닛들이 바보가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은데, 테란은 조금 자유롭죠. 자, 근데 화염차가 크게 한번 돌아가는데요. 장 지역에 들어오는 화염차 일꾼 잡히고요. 자, 이것도 좀 큰데요. 메딕이 왔는데 메딕도 잡히고요. 죽기 전에 옵티컬 플레이어 써줬지만 화염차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스타투 테란은 견제가 정말 중요한 종족인데 지금 뭐 잘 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스타원 테란이 이제 센터 지역을 잡았기 때문에 이걸 뚫어내지 못한다면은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가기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해방선과 바이킹들을 좀 추가해주고 있죠. 사실 탱크 대 탱크 싸움에서는 이 스타원 테란이 좋죠. 이제 탱크가 사거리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방선을 추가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크게 한번 돌아오는 스타원 테란. 이 확장은 지키지 못하고요. 지금 맵을 굉장히 넓게 또 활용해주고 있는 스타원 테란이고요. 그리고 옵티컬 플레이어 써주면서 해방선을 좀 견제해주려고 했는데 쉽진 않습니다. 해방선, 옵티컬 플레이어. 야, 이거 옵티컬 플레이어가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이 되네요. 지금 뭐 어쨌든 뭐 유닛들이 많아서 옵티컬 플레이어가 크게 지금 도움은 되진 않고 있는데, 스타투 테란 입장에는 사실 좀 기분이 나쁘죠. 이런 식으로 뭐가 와서 계속 뿌리게 되면 굉장히 귀찮은 상황입니다. 오, 그리고 마린으로 해방선들 잡아주고요. 하지만 병력이 많은 스타투 테란 시즈 모드 해주면서, 오, 야, stim marine이 근데, 야, 오늘 너무, 바이킹은 뭐 순식간에 잡아버리고요. 매트릭스. 일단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벌어주면서 고스트를 한 무더기를 뽑아주었습니다. 야, 무더기 엄청난 숫자의 고스트, 탱크, 오, 엄청난 실수. 오, 야, 이거 고스트 한 번에 너무 많이 잡혔는데, 자, 그래도 탱크 숫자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스타1 테란이고요. 탱크의 라인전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스타1 테란이 사거리가 조금 더 길다는 점을 지금 최대한 노려주고 있는데, 이게 0.5라는 사거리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이게 살짝 더 길기 때문에 이거를 세심하게 컨트롤하지 않는다면은 사거리 싸움을 해줄 수 없거든요. 그래도 0.5 길다는 게 크게 작용하고 있죠. Medic, Optical Flare 잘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화염차를 돌려주면서 다시 한번 견제를 해주고 있는 스타2 테란이고요. 이런 견제들이 정말 필요합니다. 이제 스타1에는 command center, 이제 행성 요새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견제 취약하거든요. 마린과 메딕들 가서 수비를 해냅니다. 이제 탱크들은 정말 많은 스타2 테란인데, 와, 근데 병력은 정말 많네요. 지금 200이 꽉 찼고, 자, 지금 해방선과 탱크로, 와, 근데 확실히 사거리 싸움에서 계속 지금 손해를 보고 있어요. 나는 때리고 너는 못 때리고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해방선이 필수인 스타2 테란인데, 그 해방선을 또 이렇게 Optical Flare로 견제해주고 있죠. 그래서 좀 여러모로 이런 사거리 싸움에서는, 와, 그리고 발키리, 어느새 또 발키리를 모아서 저 들어온 스타1 테란, 공중도 스타1이 가져가나요? 아, 이건 좀 큰데요. 이게 이제 공중전에서는 스타2 테란이 앞서 나갔는데 이제 발키리까지 추가해주면서 공중도 가져갔고요. 지상도 세고 공중도 세고 이제 핵까지 날려주는 스타1 테란. 야, 지금 진짜 확실히 이 라인을 그어버리면은 스타1 테란이 훨씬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Stim Marine command 파괴. 하지만 스타2 테란도 지금 뭐 밤까마귀 추가해주면서 이제 해방선 쭉쭉 찍어주고 있고요. 이제 탱크들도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령을 추가해줬네요. 자, 유령 대 고스트의 싸움. 이제 EMP를 얼마나 잘 뿌리느냐가 중요한데, 오, vessel의 EMP.
지금 뭐 먹는 자원은 서로 비슷합니다. 먹는 자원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고, 이제 선멀티가 <laughs> 선멀티를 스타원 테란이 먹었는데 이제 행성 요새가 와서 철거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이런 뭐 선멀티들은 사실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행성 요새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뺏어줄 수 있습니다. 자, 고스트가 추가됐고요. 그리고 이제 해방선 뽑아준 스타투 테란. 그러면서 밑에서 받쳐주는 토르가 나왔네요. 탱크 다 잡아주었고요. 발키리로 해방선 끊어주는 자, 스타원 테란. 하지만 이제 토르가 나왔거든요. 토르와 밤까마귀 핵. 오, 잠깐만요. 오. 자, 하지만 시즈 모드 풀게 했다는, 자, 락다운 들어가면서 탱크들 잡아주고요. 시즈 모드 된 탱크 역시 락다운. 라인이 뚫리는데요. 자, 여기까지. 사실 이 고스트에게 이제 유령이 EMP를 날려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쉽진 않거든요. 야, 그리고 이제 battlecruiser가 나와서 선멀티 지역의 터렛을 공략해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라인전에서 이 스타원 테란이 앞서 나가네요. 정말 많은 유닛들과 많은 이 스킬들을 써주면서 스타 테란을 압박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행성 요새에다가 또 핵까지 떨궈주는 스타원 테란. 스타원 테란의 핵이 더 세죠. 이게 사실 인구수가 들어가는 그런 핵이죠. 스타투 테란은 자원만 있으면 이제 nuclear를 할 수 있는데 스타원 테란은 이제 인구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강력한 핵인데 맞으면 아파요. 발키리. 오, 하지만 여기서 전투 순양함 뽑아주면서 battlecruiser가 상대해주고 있죠. 아! 안 돼. 못 때렸어요. 근데 이 battlecruiser와 전투 순양함의 싸움은 사실 battlecruiser가 유리하거든요. 이 battlecruiser는 이제 단일 데미지가 강력한 그런 유닛이고, 이 전투 순양함은 이제 다수의 유닛들을 상대하는데 좋은 그런 공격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락다운으로 탱크 잡아주고 있는 스타1 테란. 아, 이게 지금 스타2 테란이 계속 얻어맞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뭐 게임 <laughs> 시작하고 계속 지금 두들겨 맞고 있거든요. 확실히 이런 식으로 그냥 반반 싸움으로 가면은 스타2 테란보다는 스타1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많네요. 그리고 핵으로 또 계속 압박해주면서 이거 지금 사거리가 안 닿이거든요. 핵 떨어집니다. 라인을 하나씩 지금 벗겨내고 있는 스타1 테란이거든요. 고스트는 잡아주었는데 락다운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발키리, 야, 이걸 지금 라인이 뚫려버렸는데요. 어허, 지금 고스트의 락다운을 정말 잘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전투순양함도 나왔지만 전투순양함 역시 이제 락다운한테 걸리거든요. 그래서 고스트한테 상대해주기 어렵고요. 화염차가 와서 또 수비해줍니다. 토르 지금 계속 두들겨 맞다가 한번 튀어나온 스타2 테란인데 일단 한번 수비해냅니다. 오, 그래도 전투순양함으로 견제 간 건 정말 좋아요. 그렇죠. 이게 스타2 테란은 견제가 핵심입니다. 이런 식으로 견제를 계속해서 가는 게 좋은데, 아, 락다운에 전투순양함 잡혀버리고요. 자, 배틀크루저도 발키리가 정리해줍니다. 그래도 일꾼들을 많이 잡긴 했어요. 오, 마린이! 아, 배틀크루저 전투순양함 잡히고요. 아, 자, 전투순양함도 다 죽었어요. 자, 그리고 이쪽 지역은 이제 스타1 <laughs> 배틀크루저가 엄청나게 모였거든요. 자, 그리고 다시 바이킹을 뽑아주고 있는 스타2 테란인데 이 발키리가 아직 살아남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 대공에서도 확실히 스타1 테란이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스타2 테란이 좋은 점은 멀티 견제를 계속해서 화염차를 통해서 해줬거든요. 이제 해방선과 화염차로 계속해서 멀티들을 견제해주고, 그래서 자원에서는 앞섭니다. 그리고 이 지게로봇, 이 다수의 command center에서 나오는 지게 로봇의 힘으로 미네랄을 많이 세이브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자원이 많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스타원 테란의 자원줄만 말리면 이 게임을 가져갈 수 있다는 소리인데, 스타원 테란이 조합이 강력하고 마법이 강력하고 그렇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 스타크래프트는 땅 따먹기 싸움이고 자원전이거든요. 아무리 강력한 유닛이 있어도 자원이 없으면 그 유닛들을 다시 뽑아줄 수는 없거든요. 발키리가 근데 정말 많고요. 발키리, 와, 발키리 너무 많은데 이거 그냥 공격 유닛들 순삭될 것 같은데, 와, 발키리 추가적으로 또 나오고요. 와, 발키리가 너무 많습니다. 발키리만 뽑고 있어요 지금. 와, 지금 발키리. 자, 이러면은 스타투 테란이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토르를 뽑자니 락다운이 무섭고, 공중을 뽑자니 발키리가 무섭고, 야, 이건 진짜 여러모로 조합을 갖춰주기 정말 어려운 스타투 테란인데, 그래도 지금 자원이 앞설 때 싸워줘야 됩니다. 지금 어찌됐건 스타원 테란의 일꾼이 정말 많이 잡혔거든요. 일꾼만 거의 100마리 잡았습니다, 스타투 테란. 발키리 밑에 있는 건 유령이고, 지금 유령에다가 Optical Flare. 자, 시야를 그냥 없애버리고요. 근데 지금 스타원 테란도 자원이 없기 때문에 고스트가 없습니다. 지금 고스트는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 토르를 많이 뽑는 것도 좋거든요. 자, 터렛들을 제거해주면서 들어가고 있죠. 자, 지금 바이킹과 밤까마귀 그리고 토르 조합해준 스타투 테란. 여기는 배틀 발키리, 배틀 발키리 bionic. 아, 이게 진짜 일단 이 발키리를 무력화 시킬 수 있는 밤까마귀 많거든요. 근데 또 Restoration으로 밤까마귀의 방해 매트리스를 풀어줄 수 있는 또 스타원 테란입니다. 그래서 medic mana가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Vessel, 야, Vessel, 저 서로 지금 EMP 때리고 난리 났어요. Irradiate, EMP, 야, EMP를 또 유령한테 때려주는 스타원 테란. 이러면은 유령의 mana가 다 날라갔죠. 자, Irradiate, 와, 지금 마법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나요? 스타원 테란? 자, 지금, 토르!
토르가 불을 뿜고 있고요. 바이킹 밤까마귀 밤까마귀 대장가. 오, 자, 방해 매트릭스 대장가 미사일 들어가고요. 자, 근데 battlecruiser가 세요. battlecruiser가 세요. 토르는 다 잡혔습니다. 아, 밤까마귀에 근데 방해 매트릭스가 제대로 들어갔네요. 자, 오, 바이킹. 야, 지금 뭐 <laughs> 엄청난 화력전, 조합 싸움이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자원줄이 다시 한번 복구가 됐는 스타원 테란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화염차 견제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믿을 건 화염차 견제예요. 견제예요. 어쨌든 지금 선멀티를 먹었고 지게 로봇만 떨구면은 미네랄은 무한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스만 채취한다면 스타투 테란 병력 계속해서 나오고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는 발키리, Vessel, battlecruiser, 여기도 토르. 아, 멀티 견제가 더 필요해요. 멀티 견제가 필요해요 지금. 탱크도 한 개, 두 개씩 지금 잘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쉽진 않은데, 지금 스타투 테란이 살 길은 견제예요. 이거 정면 싸움은 너무 <laughs> 정면 싸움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화염차는 계속해서 돌려주고 있고요. 오, 토르가 Vessel. 근데 바이킹의 defensive 매트릭스까지 걸어줬고요. 저 토르 천벌표. 와, 근데 락다운이 제대로 들어가고요. 바이킹. 자, 그래도 바이킹이 발키리를 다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이킹. 와, 바이킹이 그래도 battlecruiser와 발키리 공중 유닛들을 다 잡아줬는데 마린 그리고 고스트가 살아남았습니다. 아, 지금 바이킹까지 내려주면서 싸워주고 있는데 bionic이, 야, bionic을 잡아줄 탱크가 없네요. 야, 이게 진짜 조합 싸움이 정말 치열했는데 탱크가 또 부족하네요. 아, 자, 그래도 토르의 힘으로 일단 한번 밀어냅니다. 아, 근데 좀 죽기 전에 또 optical flare, optical까지 써주고요. 아, 그런데 이제 확장 지역을 오히려 공략당하던 스타투 테란입니다. 이게 스타투 테란이 오히려 이 확장을 좀 때려줘야 됐는데, 아, 이러면 지금 들어오는 자원, 이 자원 싸움에서 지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게 이제 탱크가 없으면은 마린 메딕만 뽑아도 이런 토르나 화염차는 상대 가능하거든요. 지금 또 optical flare를 맞아서 토르가 마린들을 못 때려주고 있어요. 락다운.
아하, bionic으로 마무리를 짓나요, 스타1 테란. 이게 스타2 테란이 잘 싸워주었는데, 아, GG. 자, 오늘 이렇게 스타1 테란 대 스타2 테란의 테테전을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